이럴 거면 국군 해체, 특검이 이적죄, 이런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특검이, 특검이 오버를 해도 심대하게 오버하고 있습니다. 특검은 뭐 최장 육 개월 이런 식으로 임기가 정해져 있는 특별검사제죠. 그런데 대한민국 국군은 이 나라를 지켜왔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이 되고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을 거치고 대한민국을 지켜온 가장 강력한 조직이 대한민국 국군입니다. 대한민국 국군에서 봉사하신 많은 분들, 전사자도 있고 중상 부상자도 있습니다. 휴전선 발목 지뢰 사건 기억하십니까? 최근에 거길 지키던 부사관이 발목지뢰, 북한군이 보낸 것으로 보이는 발목지뢰 때문에 두 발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로봇 발 같은 걸 달고 다니면서 국민들에게 활짝 웃으면서 용기를 잃지 말라고 하던 그 모습 여러분 기억하시죠? 대한민국을 지키는 사람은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체제와 대한민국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 비밀 작전도 수행합니다. 우리는 편안히 밤에 자고 있지만 그 밤에도 대한민국 상공에는 깜깜한 밤속에서 공수훈련을 한다고 낙하산 하나 쥐고 비행기에서 때리, 때려 내리는 그런 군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분들의 노고와 수고, 헌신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보답해야 되겠습니까? 이 나라를 지키면서 전사하거나 중상을 입고 평생 불구로 살아가시는 그런 분들 우리가 어떻게 예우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국회의원이라는 자들이 비밀 군사작전을 전 세계에 실시간으로 폭로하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그러면 아예, 아예 대한민국 국군을 해체합시다. 비밀 군사작전 못하게 합시다. 군대가 왜 필요합니까? 대한민국 국군 해체해버리지 뭐. 아, 휴전선에서 근무하는 군인들 다 집에 가라고 해. 그러면 육군사관학교 없애버려. 해군사관학교, 공군사관학교, 제삼사관학교, 간호사관학교 다 없애버리지 뭐. 그러면 나라를 민주당 박선원이나 민주당 김병주 같은 자가 휴전선 가서 지킬 거예요? 지금 이 자들이 벌이는 것은 대한민국 군대를 해체시켜야 된다는 생각이 아니고서는 있을 수 없는 일들을 벌이고 있습니다. 드론 사령관 김용대 드론 작전 사령관이 뭐라고 했습니까? 삼십 년 동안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해봤는데 내가 간첩이라니. 배신감을 느끼죠. 내가 그동안 고생고생해서 바쳐온 이 충성, 심을 이 정치권이, 특검이 자신을 간첩으로 몰아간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군대 복무하고 싶겠습니까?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고 싶겠습니까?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고 싶겠습니까? 그러면 아예 대한민국 군대를 해체해버려! 그렇지 않고서는 나올 수 없는 발상들입니다. 이럴 거면 대한민국 군대 해체해야 됩니다. 앞으로 시간이 지나서 지금 특검, 특검이 대한민국을 적성국가나 적성체제에게 이롭게 했다는 이적죄 수사 대상이 될 수 있음을 잊지 말길 바랍니다. 잊지 말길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의 기록으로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럴 거면 군대를 해체해버리고 아예 해산시켜버리기 바랍니다. 그게 아니라면 특검이 시간이 지나면 이적죄 수사 대상이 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지금까지 이영풍의 입이었습니다. 우잘싸 회원 가입 요청드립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 지키길 원하십니까? 우리 사회가 변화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잘싸 회원에 가입해 주십시오. 우파는 잘 싸워, 우리도 잘 싸워. 우잘싸 회원에 가입하시면 여러분 말씀하시고 몸으로 때우시고 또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들은 돈으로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말과 몸과 돈이 삼위일체가 될 때 우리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고 우리 사회, 대한민국 정치를 혁신할 수 있습니다. 자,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잘싸 화이팅!